전쟁은 멎었고 죽지 않고 살아남은 이들은 그것만으로 천행으로 생각하였다. 모두들 일에 매달린 지 어언 70여 년. 그동안 세상은 몇 차례나 천지개벽을 하였고 6.25 전쟁 속의 청소년은 이제 북망산이 가까운 백발노인이 되었다. 평생 바삐 살았다. 모든 것을 잊고 열심히 달려왔다. 그러다 보니 잊지 말아야 할 것들까지 모두 잊어버리고 달려온 것이다. 전쟁은 끝난 것이 아니고 쉬는 것이다. 아니, 전쟁을 다시 시작한다니? 또다시 죄 없는 후손들에게까지 대물림을 한다고? 이렇게 전쟁을 남겨놓고 간다면 어떻게 저승에서 조상님들을 뵐 수 있단 말인가? 앞이 아득해진다. 바쁘다는 핑계로 분단과 통일을 한 번도 제대로 생각해보지 않고 살아온 한평생이 어떻게 이 땅에 살고 있는 노인이라고 할 수 있단 말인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땅의 사람들에게는 분단과 통일은 꿈에도 잊지 못할 현안이 아닌가? 부끄러움에 몸둘 바를 모르겠다. 그렇다. 늦었으나 이제부터라도 무엇인가 해야겠다. 그런데 무엇을 해야지? 우선 휴전선이 떠오른다. 이 땅을 남북으로 갈라놓은 금단의 선, 그리로 가서 우러나 보자. 철조망이 몇 겹씩 쳐진 휴전선, 총깔이 번뜩이는 삼엄한 남북의 대치 현장, 그곳으로 가기 위하여 자료를 모으고 공부를 시작하였다. 경기도는 DMZ 평화누리길 12코스를 조성하여 홍보하는 중으로 우리 노인들의 계획에도 맞아 이 길을 따라가기로 하였다. 명칭도 DMZ 평화누리길이고 휴전선과 민통선 그리고 임진강과 역사적 명소들을 연결시켜 트레킹 코스를 내었다는 홍보에 홀딱 반했다. 12코스 중 6코스를 골라 매월 한 차례씩 10월까지 6번의 탐방을 계획하고 5월부터 탐방을 시작하였다. 이의 사정을 잘 아는 동네 학춤의 박소산 선생이 액막이와 창작모로 합류하여 우리의 탐방 계획에 꽃을 얹어주었다.
세계에서 최강의 군대라고 알려진 100만 명의 만지 주둔해는 단독으로 싸울 생각하니까는 루즈벨트 대통령이 엄두가 안 난 겁니다.
우리의 첫 탐방지는 평화누리길 출발점인 제1코스 김포 염하이다. 염하로 달리는 버스 내에 2시간도 뜻있게 쓰고자 달리는 강의실을 생각했고 유튜브에서 유명한 이건웅 선생을 첫 강사로 모셔 열정적인 민족특강을 들었다.
그러니까 소련 스탈린을 만날 때마다 소련군이
자, 파이팅 합니다.
김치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대명항과 강화 사이에 있는 해협으로 군의 철책이 삼엄하게 쳐져 있고 감시 망루가 있으며 심지어 근처 조광에는 해병대 검문소까지 있어 으시시하였다. 염하는 우리가 상상한 휴전선 철책으로 분위기가 맞으며 길고 아름다운 해협 풍경을 뭉개며 그곳에 삼엄하게 길게 이어져 있었다. 또 단체 사진을 찍고 답답한 가슴을 쓸어내며 통일을 기원하는 예를 올렸다.
액막이 타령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산편은 액막이 타령으로 악기를 밟고 흰 도포자락을 펄럭이며 염화 제방을 오르내리며 춤을 추었다. 곧이어 함께 통일을 염원하며 군무로 노인들의 가슴마다 희망을 채워나갔다.
뒤에 계신, 아니 마이크가 안 나와. 뒤에 계신 분들 협조해 주시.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철조망 앞에서 연백평야를 바라보며 선언하였다.
우리가 다짐을 하는 의미에서 제가 선창을 할 테니까 선생님들이 복창을 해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천지신명과 조상님 앞에서 우리는 결의한다. 우리는 조국의 분단을 결연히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내 땅을 내 맘대로 오감을 감히 누가 막으랴. 막지 마라.
막지 마라! 막지 마라!
동포들이여, 희망을 안고 통일의 그날까지, 그날까지.
그날까지! 그날까지! 그날까지!
출신들이 주로 했거든요. 걔네들이 주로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일본에서 그 보는 우리.
두 번째 탐방은 민통선 아니다. 군 검문소를 지나 파주시 진동면 하포리로 간다. 그곳에 허준 묘역이 있어 참배를 마치고 정 대표는 남북 DMZ 내에 휴경선을 산밭으로 일구는 통일의 꿈을 꾸는 분으로 농장에서 우리를 반가이 맞아들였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대마가 참 규제가 심해가지고 약으로 못 쓰고 있습니다.
삼은 대마초의 우리말로서 그린러시라는 말을 얻을 정도로 블루오션 사업이다. 민통선 내 마을 중 해마루촌에서 점심을 나누었다. 정 대표를 우리 노인들에게 소개하고 장단콩으로 요리한 두부전골을 맛있게 들었다.
선생님은 오랫동안 여기 파주 일대에서 통일운동을 하신 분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접경 지역이라서.
고구려 국토 남쪽 끝을 지키는 고루고루 산성을 찾았다. 우리의 탐방뜻과 맥이 통하는 고구려 사나이들의 기상을 느껴본다.
보면 저 북한 쪽이 보입니다.
아, 저 지금 제가 보이는 대로 지금 이동할 겁니까?
날씨가 그래요. 아니요, 그건 여기 가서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위치로 제일
아니.
역사가 흐르는 강, 아름다운 임진강 나루를 굽어보며 1443년에 건립된 화석정이 자태를 뽐내며 자리하고 있다.
오늘 휴전선 별곡 액막이 타령을 하겠습니다.
소산패 액막이 타령을 마치고 소산은 동무로 항문을 쳤다. 때리고 밟고 빌며 분단과 통일의 염을 화석정 고목에 절절히 빌었다. 임진강 남쪽 나루 위에서 펄럭이는 도포자락은 하얀 희망으로 나붓거렸다. 그리고 우리는 또 선언을 하였다. 탐방은 분단이 만든 종착역 신탄리역이다. 연천군을 지나며 전국 선사유적공원을 둘러보고 신탄리로 갔다. 국민표어가 되어버린 철마는 달리고 싶다는 절규의 명문을 탄생시킨 역이다. 2014년 완공되어 분비된 서울 완산 간의 열차로서 38선이 막힐 때 신탄리역은 북쪽 종착역이 되었다. 6.25 전쟁으로 파괴된 분단의 아픔을 간직한 역이다. 우리는 소박한 제상이나 정성을 다하여 천지 신명에게 제를 올렸다. 사람 본연의 마음으로 돌아가 신명을 다하여 염원하면 분단도 헌 새끼줄처럼 풀리겠지. 마음은 한가한지라 차례로 우리는 염을 계속하였다. 한 줄기 복된 비가 내려 우리의 염원이 하늘에 닿았음을 알려주었다.
비를 피해 대합실로 들어와 우리의 선언을 계속하였다. 소사는 학춤을 시작하였다. 날리는 비는 모두의 염원이 휴전선 가득 채워져 남북으로 콸콸 쏟아져 들어갈 것이라는 징표로 보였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를 집어서 글로벌 동맹으로 만들고 싶어해요. 미국의 전략이에요. 근데 여기에 저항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브릭스야, 브릭스. 브릭스는 브라질, R은 러시아, I는 인도, C는 China, S는 3,000km로 ICBM을 쏠 수 있는 나라는 이 중에 네.
2년 동안 물론 코로나도 있었지만
우리는 그 휴전선을 순방한다며 여섯 곳을 돌았다. 그러나 휴전선엔 접근조차 못한 채 황당한 탐방을 마치게 되었다. 그러나 이 탐방을 통하여 많은 공부를 하였다. 우리는 분단과 통일에 무지하였고 통일을 가로막고 있는 주범은 우리의 무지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리는 휴전선과 DMZ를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었다. 길이는 148마일 238km이다. 미국의 나사와 내셔널 지오그래피도 148마일로 기술하고 있다. 남방 한계선에서 10km까지가 민통 한계선이고 그 남쪽으로 제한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휴전선은 동해에서 서해까지 통으로 그어진 것이 아니라 서도면 보름도까지 67km는 휴전선이 없는 것이다. 휴전선에는 철책이 없다. 휴전선 DML은 1292개의 말뚝을 박아서 표시하였으며 DMZ에는 일체 군사시설이나 장비를 반입할 수 없다. 우리가 어디서고 볼 수 있는 철조망은 불법으로 설치한 남방 한계선과 민통선에 있는 것이고 동해와 한강 하구, 서해에 설치된 철책은 간첩 방지원 보안벽이다.
우리의 무지가 휴전선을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으로 만들어갔던 것이다. 무지는 죄악이다. 시민의 무지를 조장하는 것은 범죄이다. 누가 범죄자인가? 그렇게 6번 휴전선이라 하는 곳을 탐방하였다. 그러나 분단과 통일 문제를 한 번도 생각하지 않고 저 세상에 가야 할 노인들에게는 씨가 남았다. 이래서는 안 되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행동을 해야지. 집회도 해야 하고 구호도 외쳐야 하고 다양한 통일운동이 필요하다. 그러나 우리 노인들에게 참여가 가능한 실천적인 행동 방법이 필요했다. 우리는 다음 해에도 휴전선 별곡 이 사업을 계속하며 그 행동 방법을 계속 모색하기로 하였다. 천지신명과 조상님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조국과 민족에 부끄럽지 않게 우리의 행동 모색은 계속될 것이다.
Yeah.
And where you are from? And sign. Or email or.
일단 우리가 남북의 삼통은 하자. 통행, 통신, 통상 정도는 통일도 통일되기 전에 그거 했거든.
이 파주에서 근무하던 대대장으로 근무하던 미군이 여기에 그 미군 사령관이 됐어요. 빈센트 브룩스라는 사람입니다. 그 2022년 7월 29일에 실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제 자기가 필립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하고 엄호영 한미연합사령부 부사령관 이 두 분이 한국 사람하고 미국 사람이 같이 썼는데 이 내용이 굉장히 충격적인 겁니다. 그래서 북한과 대규모의 거래를 하자, A Grand Bargain with North Korea 이런 제목의 글을 썼는데요. 첫째는 북과 대화를 해야 된다. 지금 대화가 단절이 돼 있죠. 첫째는 대화를 하고 경제 지원을 즉각 해야 된다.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제 제재를 계속해서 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화를 하고 경제 지원을 해야 된다. 둘째는 북한과 정상적인 관계를 맺고 북의 경제 부흥을 지원해야 된다. 군사적인 압박과 경제 제재, 중국의 협조를 통한 북의 비핵화는 효력이 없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죠. 구도를 바꿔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제안하는 놀라운 것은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북한을 갖다가 지금 몰아붙이고 있잖아요. 우리가 남한과 미국의 동맹이 북한을 몰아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남한과 미국의 동맹 속에다가 북한도 동맹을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포탄도 무려 35만 발, 35만 발을 쐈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백마고지 보면은 50cm인가 이게 능선이 까져가지고 산 높이가 50cm나 줄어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열흘 동안 무려 주인이 24번이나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뺏겼다가 또 뺏고 뺏기다 뺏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죽었겠습니다. 10월 6일 날 중공군 38군의 3개 사단이 그 이름 없는 395고지를 지키는 9사단을 공격을 한 겁니다. 왜 공격을 했냐? 그 당시에 52년 휴전회담이
부족해져서 백병전 양상을 띠게 됩니다. 이때 적진에 있던 기관총 때문에 저희 아군들이 진입이 불가능한 상황이 됐습니다. 이때 제10차 전투에서 이제
회장님 우리 안 오셔서 전부 다 내려오고 있는데.
조국을 통일하세! 우리 모두 통일하세! 힘을 합쳐 통일하세! 평화로 통일하세! 자주로 통일하세! 민족 단결로 통일하세!
안녕하세요, 원장님. 대답도 안 하셔.
이거 가지고 가세요. 잠깐만.
물에는 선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이 강에서도 물이 그렇게 많이 들어와서 지금 100m까지는 우리가 나가서 고기도 잡고 배도 띄울 수 있습니다. 실한이 할머니 안 시원하죠? 그래서 여기서 1, 2분 이렇게 하고 가시면 아주 상쾌합니다.
그러니까 저기 설명해 줘야지 어딘지.
내 땅을 내 마음대로 오감을 감히 누가 막으랴. 막지 마라. 막지 마라. 동포들이여 희망을 안고 통일의 그날까지. 그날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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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내 고향 남쪽 땅 가고 봐도 못 가리 임진강 구름아 원한 씻고 흐르느냐.
전손민족, 한민족, 1만 년 단군의 자손 백성들의 흙이 되고 물이 되고 불이 되고 바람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한머리 땅 고성 땅에 다시 매시고 은빛둥지 동지들이 천제를 올립니다. 간절히 원하며 천제를 드립니다. 계묘년 10월 31일 은빛둥지 성원 일동. 하나, 우리는 조국의 분단을 결연히 반대한다.
선창해주세요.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내 땅을 내 맘대로 오감을 감히 누가 막으랴. 막지 마라.
막지 마라. 막지 마라. 막지 마라. 하나, 동포들이여 희망을 안고 통일의 그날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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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까지.